좋은나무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에스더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아무 일 없이 지켜주시고 이번 주 예배도 온라인으로 같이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직 코로나가 잠잠하지 않은데 하루빨리 같이 모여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오게 해주세요. 요즘 날씨도 덥고 힘든데 유초등부 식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 잘 드리고 또 일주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주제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오늘은 진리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말씀을 배웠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내가 곧 진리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진리가 뭘까요? 어려운 말인데요. 이 진리라는 말은 옳다, 또 진짜다, 참이다 라는 뜻인데 또한 그 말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이 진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렇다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다는 것은 진짜라는 것, 또 참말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지난주처럼 우리 거짓말에 속지 말아야 되는데요. 세상에는 예수님 말고도 참된 것은 되게 많은데 그 여러 개의 진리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진짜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요. 뿐만 아니라 너 자신도 하나님처럼 작은 신이니까 네 스스로 오라. 너는 세상의 최고야 라고 얘기해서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게 해요. 그거는 옳지 않은 말이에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참된 진리, 진짜 세상에 진짜 진짜 참된 것은 오직 예수님뿐이기 때문에 진리 되신 예수님께 매일매일 달려나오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래요. 이 시간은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광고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 더워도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세요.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진서고요. 아, 우리 친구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함께 얼굴 보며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모두 모두 보고 싶어요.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